안녕하십니까. 저는 MINI 제이씨더블유 특화 전시장인 MINI 송도 전시장의 정장렬 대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지금 구월이 벌써 촬영일자가 십삼 일인데 남은 기간이 지금 한 절반 정도 남았어요. 예, 그런데 이번 구월에 MINI를 계획 중이신 분들, 좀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, 어, 삼 분짜리로 좀 짧게 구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짧으니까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구월 프로모션의 첫 번째 프로모션은 영 점 구구, 삼 점 구구 저금리 할부, 예, 프로모션이고요. 어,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영 점 구구가 클럽맨, 컨트리맨 천오백 씨씨, 예, 모델에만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머지 클럽맨 S, 그리고 제이씨더블유, 그리고 오 도어, 쓰리 도어 모델들은 삼 점 구구 저거, 저금리 할부가, 예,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적용 기준은 선납금 차량 가격의 삼십 퍼센트 선납, 그리고 계약 기간은 삼십육 개월 기준으로만 적용이 된다는 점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 프로모션은 어, 오 퍼센트 잔존가치 추가, 어, 지원 프로모션인데요. 이제 리스 같은 경우에는 월 납입료가 낮게 나올수록 좀 부담 없이 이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잔존가치 플러스 오 퍼센트 지원이라고 하는 것은 월 납입료가 더 추가적으로 낮게 이용하실 수 있는 좋은 프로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프로모션은 클럽맨, 컨트리맨 천오백 씨씨 색상 지원 프로모션인데요. 어, 두 모델이 사실상 수요가 가장 높은 모델이기도 한데, 심지어 색상 지원되는 색상들이 midnight black, melting silver, rooftop gray 세 가지 인기 많은, 예, 색상들의, 어, 차량가의 추가 일 퍼센트가 지원되는 프로모션이다 보니까 구월에 구입을 하시게 되면 색상 선택만으로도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 번째, 예, 프로모션은 클럽맨 컨트리맨의 개별 소비세 지원 혜택이에요. 사실상 클럽맨 컨트리맨을 좀 많이 밀어주는, 예, 구월달 프로모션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, 네, 개별 소비세가 이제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인상이 됐는데, 그 인상된 금액에 대해서는 클럽맨과 컨트리맨은, 어, 할인 금액으로 또 추가, 어, 개별 소비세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그리고 또 구월 프로모션인 자동차 보험과 운전자 보험 지원 프로모션인데요. 어, 취득세와 더불어서 자동차 보험료가 자동차를 구입을 할 때 꼭, 어, 부과가 되는 금액이죠. 그래서, 음, 컨트리맨 티원 그리고, 어, 제이씨더블유 전체 모델 그리고 레졸루트 파이브 도어, 쓰리 도어 컨버터블 모델에 대해서는 자동차 보험을 가입을 하시게 될 때, 어, 산정된 보험료에서 백만 원을 지원해드리는 프로모션이 적용됩니다. 그리고, 어, 자동차 보험과는 별개로 운전자 보험이 또, 어, 선택사항이지만 운전자 보험 하나 들어놓으면 굉장히 든든하죠. 네. 그래서 그 운전자 보험도 일 년 동안, 예, 무료 지원되는 혜택이 또 적용이 되니까, 어, 따로 신경 쓰실 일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. 네. 또 마지막은 법인 업무 협약과 이제 비엠더블유 MINI 재구매 로열티 혜택인데요. 법인 업무 협약은, 어, 이제 연매출 천오백억 원 이상 지금 대기업에 그 재직 중이신 임직원 분들이 차량을 구매하신다면 A그룹의 차량 가격의 일 점 오 퍼센트, B그룹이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데 이건 리스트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되긴 해요. 그래서, 어, A그룹인지 B그룹인지에 대해서 추가 할인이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재구매, 어, 로열티 혜택 같은 경우에는 가족분들이어도 상관없어요. 공동 명의로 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비엠더블유를 구매하셨던 이력이 있으시거나, 어, 미, MINI를 운행하시면서 판매하신 지 아직 육 개월이 안 되신 분들이 가족관계 증명서상 뭐 형제, 부모, 자매, 어, 그리고 자녀가 있으시다 그러시면 일 퍼센트의 명의를 추가해서 공동 명의로 구매를 하시게 될 경우 천오백 씨씨 모델이 차량가 일 퍼센트, 그리고 이천 씨씨가 삼 퍼센트, 어, 일렉트릭이 사 퍼센트, 그리고 제이씨더블유가 오 퍼센트까지 추가로 할인 지원을 받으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. 예. 이렇게 지금 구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즐겁게 MINI 라이프를 시작하실 수 있는 다양한 혜택들이 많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. 그리고 곧 추석이 또 다가오죠. 그래서, 어, 본가 내려가실 때 또 MINI를 타고, 어, 내려가시면 조금 더 즐거운, 어, 연휴가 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예. 그리고 MINI에 대해서 더 자세한 상세한 안내가 필요하시거나 또 차량을 한 번도 못 타보신 분들은 시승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시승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제 연락처로, 예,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, 예, 즐겁게 시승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좀 짧게 구월 프로모션 안내 영상을 마치고요. 그리고 곧 추석이니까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, 어, 언제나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